김경률씨, 권경애씨, 서민씨, 그리고 진중권 씨에게 말씀드립니다. 촛불정국, 대선 패배, 지방선거 참패, 총선 참패. 야당이 비맞은 개처럼 정신없이 길거리를 헤매고 있을 때 그래도 여러분들이 현 정권의 치부를 들춰내고 현 정권의 잘못된 것을 들춰내면서 분위기가 반전됐다는 것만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그야말로 보수 진영이라는 사람이 숨이라도 쉴 수 있게끔 숨통을 열어준 여러분들의 공을 나는 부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절친이라고 하고 어릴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그야말로 동지라고 서로 부르면서 살아왔던 그 사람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만 생각을 바뀌었다고 해서 그 놀던 그 무리, 그 터는, 그 세력이 그대로 있습니까? 안 그러면 변했습니까? 지금 보면 여러분들은 신문에도 칼럼도 많이 써서 좋은 이야기도 하고 있고 방송에도 자주 출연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잘 듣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옛날에 내가 어떻게 보았다, 내 수준이 어땠는데 그 사람은 좋았었는데 지금 보니 다르다, 잘못됐다, 나쁘다라고 판단한 근거가 어디 있느냐. 경실련이라고 참여연대를 하면 진정한 애국지사인 것처럼 진정한 정의를 추구하는 사람인 양 당신네들이 과대선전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들을 비롯한 몇몇은 그게 아니다라고 박차고 나올 수밖에 없었느냐? 그 이유를 한 번도 설명하지 않습니다. 물론 개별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나쁘다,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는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신들 사고가 바뀌었습니까? 사상이 바뀌었습니까?
태산명령의 서일필이라 당신네들이 그런 꼴이 안 된다고 누가 말하겠습니까? 내가 사람을 보는 눈이 부족했고, 내가 세상을 멀리 보는 시야가 부족했고, 세상을 멀리 보는 안목이 낮았다, 얕았다. 그래서 나는 이렇다, 이렇게 바꾸겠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다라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자아성찰이 없습니다. 문재인이 한 사람이 문제겠습니까? 조국이 한 사람이 문제겠습니까? 그때 서로 동지라고 부르면서 부둥켜 안고 술 먹고 노래 부르고 열차 열차 하던 그 사람들은 어디에 갔습니까? 옛날에 동지라 그렇게 험담하기는 어렵습니까? 그렇게 험담을 하다 보면은 또는 지적을 하다 보면은 내가 했던 부끄러운 행위들이 들춰질까 두렵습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는 행위들이 우리 전국을 바꾸는 데는 작은 역할을 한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근본적인 자아성찰이 없는 그 순간에 그렇게 없으면서 내뱉는 이야기는 그게 언제 또 어떻게 변할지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성찰하십시오. 자아성찰을 하고 난 이후에 나는 이런 이런 상태였다라고 자아성찰하고 나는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서로 자기 개조 신고를 한 이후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셔야 그게 온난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부탁드립니다. 김경률씨, 권경애씨, 서민씨, 진중권씨, 현 정권의 반대측에 선 천병으로 역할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행동들이 좀 더 큰 효과를 가지고 큰 역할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립니다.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